몇 판 하기 전까지 20랭 살인마만 잡히는 거 아닌가?
음,
그래서 오래 걸렸던 것 같아. 뭐야 뭐야 뭐야, 얘 벌써 그거 노미더 진짜 씨.
데이비드.
나 지하실 발전기
아, 또 가까이 왔네.
어, 루인 있다.
써야지.
아,
아, 또 왔어, 쟤.
저 잠깐만요.
왜?
잠깐만, 나 죽는 거 아니야?
일로 와? 나 도망가야 돼?
아니요, 아니요.
아,
아니, 아니요. 여기. 아, 근데 온다.
온다 온다.
아, 나 지하로 들어가 봤어. 지하로 들어가면 뭐, 큰일 났어.
아, 형, 아, 형 지하로 왔어요? 아이씨, 그럼 우리 셋 다 지하인데?
판자 있어, 판자.
나가야겠다 나도. 수진이 따라가면 되겠지 뭐. 형 버려. 형 일로 끌고 오면 어떡해요.
아, 그 옷장 안에 숨으면 모르지?
아, 거기서 끊기면은 알죠. 거기
걸어가면은 그쪽으로.
걸어가면, 근데 그 주위 피가 끊기면 몰라요. 그냥 살인마가 약간 눈치채고 찾을 수.
어, 씨발, 눈치채서.
근데 그거 들어가면 한 방에 잡혀서 차라리 도망치는 게 나아요. 오케이 오케이, 잡히진 않아. 아, 어딨냐?
아, 너무 무섭다.
발전기 2층. 아, 저 있다.
여기 루인 있거든요?
루인, 나 지금 그 토템 하나 부시긴 했어.
아, 이거 불토템만 그거예요.
어, 에이.
아, 그래?
네.
아이씨.
그럼 나 하나 꾸준히 돌릴게.
네.
집에 있는 거.
에일리언 개 무섭네. 어, 나 이거 위글위글 해가지고 도망갈 수 있, 아, 못한다.
아우 씨. 잠깐만 잠깐만 잠깐, 오나? 오나? 쟤도, 아, 함정.
아니요, 지금 킨드레드, 킨드레드.
함정하고 있다.
저는 지금 못 살려요, 해그 때는. 저는 맞아서 바로 죽기 때문에.
아, 맞네. 오나?
제가 딴 애가 살려러 가야 되는데.
그쪽으로 가고, 조심해.
잠깐. 근데 아직 근처라서.
아, 저걸 캠핑을 하네.
아니, 갔어.
갔어요?
집 쪽으로 가긴 했어. 근데 뭐 함정 설치해 놓은 것 같아.
형 간대. 누구 간다. 누구 가고 있어요, 한 명.
아,
어.
제가 살려야 되는데, 빨리.
함정 조심해라, 함정.
함정 걸렸다, 쟤. 어, 왔다, 왔다, 왔다.
아이고, 그래?
괴물이, 귀신이다.
<laughs>
가짜다, 가짜. 어, 어, 진짜 왔다, 왔다. 진짜 왔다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발전기 그래도 루인인데 잘 돌리고 있다.
쭉 돌려야 돼.
응. 나도 그냥 꾸준히 뭐야, 일로 와? 야, 일로 오지 마, 이씨.
아, 또 잡혔어, 씨. 아니,
근데,
아, 잠깐만. 아니, 힐해줄게.
그 함정 밟아가지고.
오빠 이제 잘하네.
나?
응.
나 못해. 그냥 못하는데 뭐라도. 일로 온다. 얘 저쪽에 보이죠? 그러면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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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못 봅니다. 그러고 가면 됩니다. 자, 함정 어디에 있어요? 보이나? 바닥에. 아, 조심, 기어가면 되죠 이거.
네, 기어가면은 안 떠요.
형 좀만 기다려요. 저 기어가고 있거든요.
아,
함정이 있을까봐.
오케이.
형도 나갈 때 기어서 나가야 돼요.
어.
잠깐, 잠깐, 온다 온다. 저기 왔다.
어디?
형 조심. 그쪽으로 가요. 그쪽으로 가요.
아, 나 또 걸리겠다.
자, 환자.
응. 아유,
아, 환자 딱 바로 앞이었는데.
판자, 판자 앞으로, 판자 앞으로. 기어가요.
오케이 오케이.
아, 까비.
구출 구출.
나이스!
왜 두 마리야?
세이브.
대기득.
나이스, 나이스.
잘했지?
네, 이거 진짜 잘했다, 이거는.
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
후. 와, 이걸 했네. 아씨. 저걸 근데 해그가 당해줬어. 쟤 몰랐나 보다.
빨리 도망가야지.
온다 온다.
이게 어떻게 알아? 소리가 들려?
심장박동 소리. 근처에 있으면. 근데 어딘지 정확. 갔다 갔다. 나 지하실에 있는 거 그냥 꾸준히 돌리고 있어 볼게.
네.
환자도 있으니까. 지하실 계단 두 개지 올라가는 거.
네, 두 개예요.
오케이 오케이. 어? 나 마지막 거 돌리고 있어.
지하실이라 그랬죠.
어.
확인.
올 때 끌고 오지만 마. 지금 3분의 1밖에 안 돌아갔어. 어, 왔네. 끌고 오는 거 필요 없어.
선물.
<laughs> 나 들고 있어 이미. <laughs> 씨, 뭐야. 열쇠 줘 열쇠.
<laughs>
아, 스쿼트 하지 마. 제대로 고쳐.
이게 노미더가 갓퍽이에요. 치료 안 해도 되니까 다들 대개발하잖아요. 발전기 속도가 엄청 빨라진다고요.
됐다. 됐다. 해그 이겨보자.
출구, 저기 있다. 아, 살려줘.
99 돌려놓을게.
여기 다 있긴 한데 형 공격당하고 있구나. 형 구하러 가긴 해야겠다.
얘는 되게 이동 속도가 빠르다.
형 막걸리인데? 이거 형 잡히면은,
난 죽어도 돼. 너넨 탈출해.
네, 형 차라리 걸리는 게 마음이 편하겠다.
안 돼. 그럴 순 없어. 그럴 순 없어. 해그야, 일로와. 안 돼.
아,
이거 어떻게 flashlight 뭐 판자 뭐 어떻게 못하나?
형이 와야 돼, 형. 이거 맞아줘요. 계속 맞아줘요, 이거. 아, 여기 바로 거네. 계속, 계속 맞아줘요.
나 맞았어, 나 맞았어.
뭐야, 뭐야, 못 걸어?
한 번 더 맞아?
네, 한 번 더 맞고.
됐어, 됐어. 괜찮은 거야 이거?
이거 괜찮아? 이렇게 해도?
아, 우리 이 거리구나. 쟤 열었어. 쟤 열어버렸는데?
어,
제발 날 들지 말아줘.
날 드는데?
진짜. 어, 나 나가버렸는데?
뭐야? 뭐야.
<laughs> 저기 나,
아니, 형 구하려고. 잠깐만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,
이거 맞아도 된다며. 우리 근데 1거리라 나는.
아니, 나 그냥 앞으로 쭉 갔는데 나가졌어.
나 1거리긴 하거든. 쟤 안 나가고 있긴 한데.
제가 멋있는 거 보여드릴게요.
아, 이거는 노미더.
나갑시다! 오케이, 나가세요.
와, 희생하면서 보여줬다. 이거 근데 이렇게 계속, 와.
아니, 치료하고 와주세요, 저랑.
그냥 나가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얘 내 매질한다. <laughs>
어, 그쪽으로 간다.
아.
아, 뭐야, 이 사람들 트롤이야.
<laughs>
얘 나 힐 안 해주는데 얘?
이거를 나가다니.
아니, 근데 얘가 힐을 안 해줬어 나. 그니까 둘이 힐해서 갈라 했는데 치료받고 그냥 나가는데? 나 그래서 혼자서는 안 돼갖고 그냥 나갔어. <laughs> 고마워 수진아.
수진이가 희생했다.
또 다른 숭고한 희생. 근데 형 구하려고 뭐. <laughs> 이거 형 때문이에요.
아니, 근데 나는 진짜로 안 나갈 생각이 없었는데, 그냥 앞으로 직진을 했더니 나가졌어.
<laughs> 아, 다 구했다, 그래도.
그래도 노미더면 이거 하려고 하는 거잖아. 본인이 희생해서 다 구해주려고.
아니죠.